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방제가 좀 신선한데요?
꿀잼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두 발밖에 안 터져서 아쉽네요.
아이, 꿀잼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발땅 천원 미션비 드립니다.
단점 지적해줄게.
라이트웨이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배울 준비됨.
Are you a global StarCraft YouTuber?
아이고, 또 라이트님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시작부터 좀 거친 친구네. 일단 단점 하나 말해드려도 되나요? 단점 말고 잘못 한 거 말해드림. 제가 들어왔는데 시작했다는 거 첫 번째 잘못. 상대는 이제 잘못을 했어요. 시작부터 나를 만나. 자, spawning pool 올려줍시다. 그거면 충분하지. 나를 만났다는 거 일단은. 자, 구드론으로 갈게요. 구드론. 그리고 overlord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 쿨러. 어? 정찰이 빠르네요. 일단 상대가 그러면은 구드론에 대한 대비가 어느 정도는 이제 될 것 같다는 소리죠. 이 말은 즉슨. 자, 까불지 마시고 저글링 일단 한번 찍어줍니다. 상대 위치를 일단은 파악을 해야 돼요. 자, 포지 더블이라는 거죠. 포지 더블. 투포토를 올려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투포토. 투포토. pylon까지 지어주고 있어요. 투포토에 일단 pylon까지 지어주려는 생각. 자, 여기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글링 하나 딱 던져놓고요. 천천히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어허, 일단은 좀 체력을 많이 깎아놓기는 했습니다, 여러분들. probe가 이제 어느 방향으로 올까? 그거를 이제 잘 체크를 해야겠죠. probe를 잡아주고 어차피 캐논이 두 개라 할 수 있는 거는 딱히 없기 때문에. 자, 체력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그리고 가스를 파줄게요. 이걸 한번 잘 노려줘야 됩니다. 상대 반응이 좋아요. 일단 반응이 나쁘지 않다는 거야. 일단 드론 일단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드론 게이트를 올려주고 있죠. 자, 게이트 올려주고 있고 가스를 일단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가스. 자, 이거 한번 잡아줄까? Overlord 찍어주고요. Lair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ir 한번 이제 또 나가고, zealot이 일단은 또 있습니다. 이 zealot을 또 잘 받아 쳐줘야 된다는 거고요. 자, 상대가 이제 또 돌렸다는 거예요. 바로 한번 눌려줍시다. 발견했죠? 일단 드론 한번 쫙 찍어주고요. 일단 드론 zealot 일단 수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어디로 올지 궁금하죠? 지금 상대가 이제 어디로 공격을 올지. Overlord 한번 찔러줘 볼까? 자, zealot 일단 두 마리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두 마리까지 적절하게 저글링 추가해 주도록 하고요. 적절하게 overlord를 여기저기 다 흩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Spire를 가줄 거니까요. 자, 상대방의 이제 spire 타이밍도 체크를 잘 해야겠습니다. 체크. Stargate가 이제 완성이 됐죠, 상대. 이제 슬슬 발업이 될 겁니다. 저글링 발업. 이 probe를 일단 제거를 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제거 완료. 일단 드론 보충 계속 스무스하게 해줍니다. 계속.
Overlord를 일단은 잘 숨겨줘야 되고요. 지금은 계속 일단 드론 붙여줄게요. 아둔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둔. 아둔. 아둔까지 이제 잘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요. 상대 이제 corsair가 좀 빠르긴 하거든요. 적절히 이제 잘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적절히. 이거 뭐야 이거. Zealot 네 마리. 자, zealot 네 마리고요. 상대. Spire가 이제 좀 있으면은 완성이 된다는 거죠. 완성이 이제 된다는 거. Scourge를 일단 찍어줬습니다. Scourge. 그리고 가스와 챔버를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스와 챔버. 드론을 일단 보충을 나름 잘해주고 있고요. 자, Scourge 일단 나왔고, Scourge를 일단 한번 정찰을 가겠습니다. 오! 자, Zealot이 일단 나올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를 잘 막아줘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자, Zealot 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당장이 좀 위험할 수가 있단 말이지. 좀 늦긴 했는데 한번 지어볼까? 자, 히드라 일단 찍어줄게요. 천천히 일단 수비해 줍시다. 들어와. 히드라가 이제 나옵니다. 히드라가 천천히 일단 수비해주고요. 그래도 발업이 됐습니다. 발업. 바로 상대도 일단은 만만치 않다는 거야 지금. 그리고 속업도 이제 눌러주고요. Corsair 이제 Scourge로 좀 정찰 좀 해볼까? 정찰. 드론도 이제 적절히 찍어주면서 말이죠. 자, 그리고 캐논을 안 지었어요 상대.
아이엔티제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Corsair를 일단 모아주고 있습니다.
영상만 보던 아재인데 미션 걸어봐도 되나요?
Corsair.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미션 같은 거는 이제 걸어주시면은 감사하죠. Corsair 일단은 좀 계속 모아주고 있고요. 상대가 드론 보충 이제 틈틈이 또 해주고 있습니다. 틈틈이. 히드라는 이제 적절하게 계속 찍어줍시다. 적절하게.
자, 이거 또 싸먹으러 올 거거든요, 상대가. 그럼 싸먹으러 옵니다. 이거를 이제 잘 대응해줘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은 이제 히드라가 좀 있어가지고 충분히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자, 틈이 있죠? 틈이 좀 있습니다, 상대. 야, 히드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꼈어? 럴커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자,
마늘바게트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한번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라니까 들어가야지요.
고통 없이 보내주나요?
들어오라니까. 자, 들어오라니까 와야지. 들어오라며. 어? 자, 가, 갑니다. 시시하네. 근데 자, 그래서 밥 먹으러 어? 분석 잘해서 잘해서 좋겠네. 응? 자, 넥서스 한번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가면 될 듯. 어? 자, 여기 넥서스 한번 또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분석만 해. 나 안 들어오면은 니해줘. 아, 여기 심시티가 좀 구리다. 근데 이거 너무 낀다. 안 들어봐. 네, 한번 해주자. 어? 분석 안 하면은 잠을 못 잔대네. 어? 한번 해줄게요. 방을 찾아볼게. 방이 어디 있었지 근데? 아, 여기 있다. 맞다. 얘는 또 뭐 복사하는 거야? 어? 자, 뭐 복사기야 무슨. 이번에 뭘로 해볼까? 테란 해볼게. 그럼 테란으로 한번 가겠습니다.